조선시대랑 현대사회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해요? 출신 배경에 상관없이 능력만 있으면 성공할 수 있는 시대라는 거죠. 이걸 능력주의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내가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도 천민으로 태어나거나 노비로 태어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이젠 내 능력에 따라 뭐든 될 수 있는 세상이 온 거예요. 그런데 한 예일대 교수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능력주의에 덫에 걸렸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오늘 summary할 책은 대니얼마코비츠 교수의 엘리트 세습입니다. 일단 능력주의가 언제부터 시작됐냐면요. 생각보다 얼마 안 됐어요. 미국에선 1950년대까지만 해도 하버드나 예일 같은 명문대에서 신입생을 뽑을 때 성적보다 가문, 인종, 재산 이런 것들을 더 중요시했어요. 그러다가 제임스 브라이언트 코넌트 같은 개혁적인 총장들이 등장하면서 가난하더라도 공부만 잘하면 명문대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개천에서 용난다고 하죠. 이때부터 그게 가능해진 거예요. 마코비츠 교수는 이런 변화가 생각지 못한 결과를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능력주의 사회 이전의 상류층들은 능력이 뛰어나서 그 자리에 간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물려받은 재산을 유지하려면 조력자들의 도움이 필요했어요. 내가 가진 자본으로 일자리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일을 시키고 나는 노동에서 벗어나 여가를 즐기고 살았던 거죠. 하지만 공부를 열심히 해서 치열한 경쟁을 뚫고 상류층이 된 엘리트들은 이전의 부자들과는 달랐어요. 누구보다 똑똑하고 누구보다 성실해서 남들보다 생산성이 훨씬 뛰어났던 거죠. 그래서 이 똑똑한 엘리트들은 다른 사람을 고용해서 일을 시키기보다 자기 혼자서 10명, 100명분의 일을 해내기 시작합니다. 엘리트들이 스스로 일하기 시작한 데다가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기술까지 개발하면서 평범한 중산층들의 일자리는 점점 줄어들었어요. 게다가 훨씬 똑똑한 노동인력의 등장으로 겨우 일자리를 지킨 중산층도 더 이상 임금이 오르지 않게 됩니다. 엘리트들이 임금 상승분을 다 뺏어갔기 때문이죠. 1960년대 중반에 경영자가 노동자보다 20배 많은 임금을 받았다면 현재는 300배나 높은 임금을 받는다고 해요. 신분제가 무너지고 이제야 공평한 세상이 온 줄 알았는데 엘리트의 등장은 또 다른 계급사회를 만들어냅니다. 그들은 중산층이 평생을 벌어도 살 수 없는 아파트에 모여 살거나 중산층 자녀들은 올 수 없는 학교에 아이들을 보내는 식으로 중산층과 자신들을 구분짓기 시작해요. 게다가 어릴 때부터 최고의 교육을 받고 자란 엘리트 자녀들은 또다시 능력주의에 올라타 새로운 엘리트가 될 확률이 매우 높아졌죠. 하지만 이 엘리트 세습은 신분제의 불평등했던 세습과 다르게 단 하나의 단어로 정당화됩니다. 바로 능력. 능력만 있으면 누릴 수 있는 거니까 불만 가지지 말고 노력을 하라는 거죠. 즉 능력주의는 새로운 계급사회의 도덕적 정당성까지 부여한 것입니다. 이 책에서 가장 놀라운 주장은 엘리트들이 그 많은 혜택에도 불구하고 그들 이전에 존재했던 상류층에 비해 더 불행해졌다는 거예요. 토지나 공장을 물려받았던 옛날 상류층들은 노동력을 착취해서 자본이 일을 하게 하면 됐는데 지금의 엘리트들은 엄청난 교육비를 들여서 내 머리에 있는 지적 능력을 물려받았기 때문에 스스로가 끊임없이 노동을 해야 한다는 거죠. 결국 노력만 하면 뭐든 될 수 있다는 그 믿음이 너무 바빠서 불행한 엘리트와 낙오된 중산층으로 사회를 분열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마코비치 교수가 말한 능력주의의 덫입니다. 능력에 따라 평가받아야 한다는 믿음이 우리 사회가 겪고 있는 문제의 원인이라는 마코비치 교수의 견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노동시장이 소수의 폼나는 직업과 대다수의 암담한 직업으로 나뉜다면 여러분은 어느 쪽에 속할 수 있나요? 만약 능력이 뛰어나서 폼나는 직업에 속한다면 행복할 수 있을까요?